요즘 날씨가 따뜻해졌다가 추워졌다가 오늘 인천에는 또 눈이 내려왔어요. 그래도 결국에 이 추운 겨울도 지나가고 이제 곧 봄이 올 텐데요. 봄이 오면 뭘 해야 될까요? 놀러 나가셔야죠. 빨리 가족들하고 사랑하는 와이프, 자식들 데리고 놀러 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런 봄에 맞는 패밀리카로 한 대 준비했으니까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웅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봄에 어울리는 패밀리카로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겨울이 끝나가고 봄이 오고 있습니다. 봄이 오면은 가족들하고 소풍 떠나야 되고 캠핑 가야 되고 놀러 다녀야 되고, 그러기에 아주 적합한 가성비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QM6 가솔린 차량입니다. 2018년 최초 등록한 19년형 모델이고요. 등급은 LE 등급이에요. 주행거리는 약 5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뽀송뽀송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정보 하나 드리고 갈게요. QM6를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르노 삼성 차량에 아주 잘 팔리는 차였어요. 망해가는 르노 삼성을 다시 일으켜 세웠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잘 팔리고 많이 팔렸던 차량입니다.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서도 금액대가 아주 매력적인 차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많아요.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거, 옵션을 잘 보셔야 돼요. 일단 QM6 같은 경우엔 등급이 뭐 SE, LE, RE, RE 시그니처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뭐 가장 높은 트림은 프리미에르인데 오늘은 프리미에르 얘기는 아니고요. 말씀드리면은 QM6에도 삼심기라고 불리는 게 있거든요. 그게 무엇이냐? 중고차 딜러들이 QM6를 매입하고 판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LED 라이트, 8.7인치 S링크 2, 그리고 전동 트렁크, 요렇게가 QM6의 기본적인 삼심기입니다. 근데 등급이 높으면 무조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RE 시그니처가 돼야지 요 눈 하나 들어가요. 요 LED 퓨어비전 하나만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그 안에 S링크 2 요런 옵션들은 무조건 추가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다른 옵션은 다 필요 없고 S링크, 퓨어비전, 전동 트렁크 중에 어떤 거는 무조건 있어야 돼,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RE가 아니더라도 밑에 등급인 요런 녀석 같은 차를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오늘 1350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18년 최초 등록 19년형 모델, 주행거리 5만 킬로, 옵션 3신기 다 들어갑니다. LED 퓨어비전, 8.7인치 S링크 2, 전동 트렁크, 그리고 깨알같이 이런 사이드 스텝, 그리고 사제로 설치하신 HUD까지 들어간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그러니까 교환 부위는 전혀 없는 차량에 중요한 것도 1인 신조로 관리가 깔끔하게 된 차량인 걸 말씀을 드리고 바로 외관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쪽 타이어 휠 컨디션 보시면은 조금의 생활감은 보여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었고요. 타이어 tread는 5.25mm, 그러니까 50% 이상, 60%, 70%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뒷바퀴 휠 컨디션입니다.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생활감은 있습니다만은 깔끔하게 관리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바퀴 tread는 5.89mm, 앞바퀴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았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동 트렁크 3신기 중에 하나죠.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작동 상태 잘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은 SUV 차량이기 때문에 준수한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보시면은 6대4 시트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걸 제끼시면은 수납 공간은 충분히 넓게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 닫으실 때도 여기 원터치 버튼 한번 눌러 주시면은 모터 이상 없이 깔끔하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2열 시트 상태입니다. 가죽 상태, 일단 주행거리가 5만 킬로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잘 자랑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앙 armrest 공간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순정 매트 이렇게 깔아서 잘 관리하셨고요. 1열 시트 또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현재 주행거리 52,000km 주행했다고 나오고요. 가죽 핸들 시트 컨디션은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됐습니다. 우측에는 이제 트립 버튼 조정하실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좌측에는 속도 limit 버튼이 추가로 달려져 있고요. 뒤쪽에는 볼륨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QM6는 핸들 좌측에 이렇게 핸들 열선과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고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쪽 대시보드에는 카바 깔아서 사용하셨고요. 유리 컨디션도 돌방이나 이런 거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지금 센터 fascia에 보이는 게 QM6 두 번째 삼신기 8.7인치 S링크 2 옵션이 들어간 겁니다. 요 S링크로 차량의 전반적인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공조장치는 여기 풀터치 형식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온도 조절하실 수 있는 다이얼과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은 보시게 되면은 speed limit 버튼과 4구 컵 holder, armrest 공간은 요 정도 나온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룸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차되어 있습니다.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외부와 내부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QM6의 3신기, LED 퓨어비전, S링크2, 전동 트렁크 빠짐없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1인 신조로 관리된 차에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제, 사이드 스텝, 그리고 타이어 tread까지 빵빵하게 짱짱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니까 가성비 좋은 요 QM6 타고 여행 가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오늘 QM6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선명한 중고차의 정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